또 부캐야? 42승 5패인데? 심지어 솔랭 중이네. 이번 판 좀 위험하긴 하다 저거는. 게임 끝났다. 아니, 이 챔프를 1300판이나 했다고? 와, 진짜다 저게. 실력을 이기는 노력 36레벨? 또 부캐야? 야, 잠깐만요. 이거 42승 5패인데? 심지어 솔랭 중이네. 야, 솔랭으로 42승 5패면 최소 그만데? 카타리나 승률이 16승 0패예요. 이번 판 좀 위험하긴 하다 저거는. 전적이 좀 잘하는 전적이네요. 어중간한 부캐가 아니라. 헤이님, 카타리나 부캐인데 최소 그만급은 되는 것 같은데요?
네네네네. 네. 어떻게 알아요?
솔랭으로 지금 42승 5패 중인데,
42승 5패요?
네, 저 카타리나 못 이기는데 이 챔프로. 거기 있는 거 맞아 스카너야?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어이, 뭐야.
뭐지?
그래, 몇 초, 몇 초, 몇 초, 몇 초, 몇 초.
점프?
이거 아닌 것 같아요. 도망가.
아, 잠깐만. 그래도 노티리 킬 먹은 건 다행이긴 한데 템 이렇게 사갑시다.
아, 아깝다.
Top dive?
앞다이브 다이브 노플 노플 노플.
지금 살짝 도박 수거든요?
괜찮을까요?
대포 박히면 어?
어, 어.
너무 어? 안 될 것 같은데?
안 될 것 같긴 한데. 이 빠졌다.
빼죠. 어우, 빼지도 못했네. 아, 카타리나 킬. 아, 이거 진짜 아닌데. 살았다.
와, 와, 나이스.
이번에 카타가 좀 무리했네요. 지금 전갈 치는 것, 아니 전갈이래. 전갈이 전령 치는 거 나쁘지 않아요. 노틸이 미드 올라온 것 같은데. 나이스. 와, 마공점. 게임 끝났다.
아닌 것 같은데.
아, 그럼 끝났다. 주세요?
나이스.
포탑골드 너무 달아. 1코 나온다. 미쳤다 미쳤다. 헤이스트님 예전에 저 마스터 승격전 님 연속 3번 만나서 떨어져?
연속 세 번이나 무슨 짓을 한 거예요, 헬스님?
제가 내가? 왜 그랬대? 카타리나가 지금 총검 나온 타이밍이라 좀 세니까 우리가 사고 안 나도록 조심해야 돼요. 노틸러스 top 쪽이에요.
아니네, mid 쪽이네.
어, 나이스. 이거 쪽인데요?
괜찮은데? 살 것 같아요?
아, 네.
아, 초시계를 얘 솔바론 하는데요?
맞아요, 저거? <laughs>
뭐 은근히 딜을 넣긴 하는데 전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테리신, 테리신.
근데 되긴 한다. 쟤 왜 되냐? 제발. 아! 아, 핑와 때문에 죽었어. 그래도 싸움은 이겼는데 저 사일러스 좀 잡기 힘들어 보이네요. 치감이 없어서.
아,
아이고. 아이고야, 이게 죽네 한 명. 아니 얘 자꾸 솔바론 하려고 그러는데요? 근데 되긴 해요. 얘 솔바론 되긴 하는 게 신기하네. 아니 오래 걸리는데 되는 게 어이가 너무 없는데?
붙어서 돼요. 알리스 공 뺏으면 너무 싫어서.
어?
튼튼하다 보이긴 한데 이거 살려주네.
이즈 궁 맞았으면 죽었어요 저. 뭐야? 아니 여기 다 와드 있네. 아, 그래도 할만하다 이제.
이긴 것 같은데.
나이스.
나이스.
스카너 캐리력 미쳤다.
아,
무서웠는데 이겨서 다행이네. 스카너 캐리 좀 인정. 뭐야? top은 잭스, 정글은 그브. 그러면 mid 룰루 아니면 mid 마오카이 이렇게 둘 중 하나 같은데? 뭐야 이거 mid 감전 마오카이 뭐야? 왜 저런 거 들고 와? mid 감전 마오카이 상대로 뭘 <laughs> 들어야 될지 모르겠는데. <laughs>
mid 룰루 아니었어요. mid 룰루인 줄 알았는데.
저도 mid 룰루 올 줄 알았는데? 아, 뭔데 이거? 너 스킬 못 찍었어?
잭스가 상향이 돼가지고 상향된 약한 척 하다가
하하, 마오카이 평평Q에 감전 터졌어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 내려오긴 해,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안 써도 되죠?
근데
Ward 있어요. Ward 여기 이쪽에 해줄래요?
여기 타보실래요?
왜 이렇게 lag 걸리지?
일단 그분은 땄어요.
아니 괜히 왔는데요 이거?
그러게요.
얘들아
아하.
얘들아 그니까 말이에요.
저렇게 도발까지.
유튜브 각 잡아주는데요? 안 되겠네. 이겨야겠네. 각성 시켜주는데요?
그러게요. 저 원래 게임 끝나기 전에 입 털면 지는 거 못 배웠나? 야, 나 봐라 얘들아. 나 보면서 들어가라. Nice. 이거 bottom 무조건 따.
Bottom
할 수 있다. 할 수 없냐? 할 수 없나?
할만한 것 같은데?
덱스가 전령 혼자 먹었구나. 보여주시나?
둘 처형했으면 이득이긴 한데. 브라움 할 수 있다. 브라움 할 수 있다.
화이팅!
브라움.
우리 팀 화이팅! 아, 근데 900원짜리, 900원짜리.
아, 이거 아닌데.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좀 뺐다가 천천히. 이니시를 천천히. 나이스.
아, 너무 아파. 저 안 돼요? 어? 대시 잘못. 아, 아니 얘들아. 아이고야. 루시안 치명타가 필 터지네. 나이스. 땄다. 크브 크브 할 수 있다. 나이스!
아, 다행이다. 네, 그만. 아, 좋았다. 저 앞에서 맞아드림.
나이스.
와, 나이스. 다행이다. 그리고 노플
오케이 오케이. 뺄 수 있으면 됐어요. 겁주는 중, 겁주는 중.
아, 아, 공쌤 죽었어.
아이고야. 천천히.
천천히.
아, 미친.
아깝다, 아이고. 나이스.
이즈가 kiting.
오. 아이고, 뒤. 잘했다, 우리 팀. 끌을
비전. 평. 아이고, 브라움 패시브 없어졌네.
매주전 받은.
쳤다.
또 친다.
반피 반피.
어우, 실수도.
와, 케인님 잘 버티시는데? 야야, 이즈 안돼.
콩콩 계속 해주고 있긴 해요.
아, 처형 더 했어야 됐는데. 나이스. 와! 케인 케인. 어흥. 나이스.
끝났다. 아! 네.
아이고 힘들다.
<laughs> 너무 힘들어 진짜로. 여기서 1패를 또 정립할 뻔했네.
그러게요. 아, 게임 초반에 터져서
아, 잭스도 참교육하고 게임도 이기고.
고생하셨어요. 내일 봬요.
오케이. 고생하셨어요. 다음에 또 하시죠.
바이.